자, 우리 조원동 미남 이영준. 자, 8단 시작해볼까? 자, 8일은 8, 8, 2, 16, 8, 3, 24, 8, 4, 32, 8, 5, 40, 8, 6, 48, 8, 7, 56, 8, 8, 64, 8, 9, 72. 자, 거꾸로 한번 해볼까? 8, 9, 72, 8, 8, 64, 8, 7, 56, 8, 6, 48, 8, 5, 40, 8, 4, 32, 8, 3, 24, 8, 2, 16, 8, 1은 8. 자, 우리 영준이 8단 잘 외울 수 있도록, 알겠지?